네 번째는 예수님을 입맞추라는 거예요. 입맞추라는 것은 말씀을 잘 이렇게 입을 맞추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먹는 게 입맞추는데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만일 그렇지 하지 않고 그러면은 길에서 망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둘 중에 한 가지 해야 돼요. 길에서 망하느냐 복을 받느냐. <laughs> 복을 받아야죠, 무조건.
네.
그런데 이것을 간과하거나 모르면은 또 그냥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냥 무의미하게 시간을 보내버릴 수도 있지만은 정신을 차려서 우리가 내가 복을 쟁취해야 되겠다. 내가 복을 침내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인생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 출애굽기 20장에 보면은 출애굽기 20장이 무슨 말씀이죠? 십계명이에요. 십계명. 출애굽기 20장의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강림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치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20장에 십계명을 말씀해 주시고 말씀해 주실 때 뭐냐면 하나님이 직접 우리 지구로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강림을 했는데 왜 뭐 때문에 강림했느냐? 십계명을 주기 위해서 강림했어요. 십계명을 주고 강림하시면 너희를 십계명을 주고 이 십계명을 지키는가 아니 지킨다 뭐 하신다고? 실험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그 인상 지구상에 사는 70년이요 80년이요 100년 사는 이것이 뭐냐면은 우리의 시험의 대상이에요. 우리는 여기에서 뭐 잘 살고 많이 먹고 뭐 훌륭하게 된 것도 좋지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험이라는 것이 중요한 거지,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 올리는 게 중요하지, 내가 다른 것도 뭐 먹어야 되죠, 뭐 해야 돼, 내 자식 뭐 교육도 시켜야 돼, 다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하나님의 시험에 테스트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십계명을 줘가지고 그것을 잘 지키는가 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두 번째는 뭐냐? 시험도 하지만은 하나님이 그 시험의 첫 번째 조건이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이거 보는 거예요. 경외. 이 경외만 하면은 범죄치 않은 거예요. 우리가 죄 문제에 대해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이 경외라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할 때 모든 문제가 풀어지는 거예요. 모든 문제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경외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것을 알았어요. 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겠구나. 어떻게 경외할 건가? 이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내가 약간 존경하는 것. 존경이 너무 존경하니까 떨림이 오는 거예요. 만약 대통령을 만나면 떨리잖아요. 아무래도 뭐 안 떨린 사람도 있겠지만은 약간 왜 거기 위엄과 그 높임에 떨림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얼마나 너무 높아요. 그냥 엄청난 이 지구상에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이게 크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위엄이 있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한 예를 든다면 우리가 <clears throat> 어디 속에 사냐면은 갤럭시라는 별 속에 살아요. 갤럭시가 이것을 발견했는데 이 지구는 12개의 행성의 태양계가 이루어졌죠. 뭐 14개도 된다고 하지만은 그러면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우리가 태양계에 가려면 크고 태양의 빛이 굉장히 세잖아요. 이게 세요. 그런데 이 갤럭시는 얼마나 크냐면은 갤럭시라는 별이 하나가 멀리서 보면 하나의 별로 보이는데 그 하나의 보이는 그 별이 갤럭시가 여러 가지 이 별이 뭉쳐져 있어요. 얼마나 뭉쳐져 있냐? 이 태양계가 5천만 개가 있는 거예요. 이 안에가. 그게 큰 거죠. 5천만 개의 그 유성이 모여져 있는 게 갤럭시예요. 이 5천만 개가 크기가 얼마 크냐면은 이 끝에 멀어서 끝까지 이 지름으로 쭉 가게 되면 10만 광년을 가야 돼요. 빛의 속도로 한 번 그 광년의 그 빛이 하나로 보이는데 10만 광년을 가야 돼요. 그게 굉장히 큰 거죠. 이 지구는 이게 태양계는 어디냐면은 딱 중간, 사과로 말하면 네모 반드하게 이렇게 딱 자르면은 여기서 한 5분의 1 가운데만큼 있어요. 어디냐면은 <clears throat> 첨성대, 여기 LA 첨성대가 어디죠? 그 그리피스 박에 보면은 그 지하에 보면은 그 인포메이션이 쫙 다 나와 있어요. 그 막 지구도 만들고 뭐 태양계 막 별도 만들었는데 그 인포메이션이 다 쫙 있는 거예요. 거기는 뭐 지구의 어느 뭐 LA에서 산다, 뭐 오렌지 카운티 산다. 근데 좀 커지면 지구가 있다. 좀 커지면은 태양계가 있다. 그 좀 커지면은 이제 뭐 그 갤럭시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게 갤럭시가 그렇게 크다는 거예요. 우리가 갤럭시를 벗어나서 하늘나라로 가게 많이 한다면은 10만 광년을 열심히 가야 갤럭시를 벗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큰 거예요. 그게 이 4천만 개, 5천만 개의 이 지구 같은 것이 있어야, 이렇게 태양계가 있어야 하나의 별이 된 거예요. 이 갤럭시 같은 이 별이 1억 개가 있어야 이 또 한 덩어리가 있는 거예요. 그 은하수라고 그래요. 은하수. 은하수가 보이는 게. 그래서 <clears throat> 은하수가 또 1억 개가 있어야 은하 칸츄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은하 칸출가 1억 개가 있어야 은하 뭐예요? 이제 칸출이 모인 것이 된 거죠. 이렇게 네 개 정도로 큰 모인 것을 누가 발견했나? 과학자가 발견했는데 거기까지만 발견했어요. 더 크겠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니까 이 큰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 입장이 우리 생각에서만 대하는 것이지 이 우주가 있다는 이것을 다 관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속에 잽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대하실 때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이 강림하시면 우리가 모든 것이 다 녹아서 없어져 버릴 거예요. 그런데 그냥 하나님은 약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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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예수님을 우리 인간으로 인성을 하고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존경해야 돼요? 안 존경해야 돼요? 당연히 존경해야 돼요. 이렇게 큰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걸 생각할 때 존경하고 엎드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생은 엎드릴지도 모르고 그냥 무의미하고 하나님을 믿으라 하면 내 주먹을 믿으라 뭐 이렇게 된 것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크신 하나님을 우리는 보고 우리는 다 존경할 수 있어요. 그런데 존경 못할 사람한테 이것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크시다는 것을 말할 때 우리는 존경이 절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은 무슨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돼요? 하나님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요. 존경하는 그 떨림으로. 이게 약간 떨림이 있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내가 이렇게 오늘도 자동차에 사고가 나가지고 문제가 많이 있지만 자동차 사고 난 것이 얼마나 큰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는. 그렇지만은 그 인생이 아무리 크다 해도 큰 문제가 있다 해도 그것보다도 더 큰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섬기고 떨며 즐거워하는 일을 우리는 더 중요합니다. 이렇게 그런 마음을 먹고 갔을 때가 하나님을 존경하고 떨리는 그 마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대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림하신 것은 내가 너희를 시험한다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 다 행위 기록책에 다 보면서 시험하면서 내가 너를 너희가 나를 존중히 생각하는가 이걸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다 알아. 하나님이 나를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구속사역으로 내 죄를 사해 준 거 알아. 하나님이 나를 또 구속해 준 거 알아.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그 내용을 어떻게 하면 내가 감사함으로 하나님 그 크신 하나님이 나를 알아줬다는 이거 한 가지만 해도 나는 그냥 너무 떨림으로 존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라.
하나님의 경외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우리가 어떻게 되죠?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범죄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야. 나한테는 그 즐겁고 아주 기쁘고 나를 더 흥분하게 만드는 이 범죄가 내가 온다고 해도 그것보다도 뭐가 더 큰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가 크고 하나님이 나를 대해준 것이 너무너무 크고 큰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그런 것에 대해서는 흥미도 없고 온다해도 나는 가당찮은 소리를 하고 다 잘라버릴 수 있고 우리는 그에 대해서 더 뭐 겨루고 싶은 이런 생각도 없어요. 왜? 워낙 하나님이 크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뭐가 나오는 거예요? 즐거워하는 마음이 우리가 마음속에 나오는 거예요. 이 즐거운 마음속에서 말씀을 대할 때 우리 속에는 그 주님을 입맞추게 된다. 아가서 1장 2절에 보면 하나님께 입맞춤으로 즐거이 한다 했어요. 근데 우리가 입맞춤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날마다 말씀으로 입을 맞춰야 돼요. 말씀을 늘 말씀으로 입을 맞춰야 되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입맞춰 줄 때가 있어요. 우리는 그냥 예수님만 바라보면 무조건 입을 맞춰야 돼. 그래야 우리는 말씀을 먹어야 돼요. 말씀으로 입을 맞춰야 돼. 그러면 우리 속에 있는 더러운 것이 다 예수님한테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깨끗해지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입 속에 있는 더러운 것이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나를 입맞추기를 원하시니 아가서에 왜 언제 입을 맞추냐면 가장 획기적인 그 입맞춤은 우리가 천국에 갈 때 이빨이 다 빠졌어. 할머니가 됐어. 할아버지가 됐어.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은 나를 마지막에 입을 맞춰줘요. 왼팔로 내 베개를 해주고 오른팔로 나를 안아주면서 입을 맞춰주는데 그 입 맞추는 것이 내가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가 태어날 때 우리에게 생기를 부어주세요. 생명이 돼서 부어주세요. 아담에게 부어준 것처럼. 생기를 부어주시는데 그 생기가 어디로 들어가요? 코로 들어가잖아요. 코로 들어간 것을 우리가 이제 천국에 올라가면은 이 생기가 생명이 된 게 이제 빠져나가죠. 이렇게 빠져나갈 때. 그때 예수님이 입을 맞춰주면서 그 생기를 싹 마셔주는 거예요. 마셔주는 거예요. 좀 생각이 안 돼요. <laughs> 예수님이 입을 맞춰줄 때 우리가 이제 천국에 갈 텐데 이것을 예수님이 입을 싹 코를 입을 맞춰주면서 보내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사람에게? 사랑하는 사람, 나를 기뻐하는 사람, 나를 존중히 여기는 사람한테만 예수님이 입을 맞춰주지 아무나 맞춰준 거 아니에요. 갈 때는 누가 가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천사가 와서 다 이렇게 영접해 주죠. 이렇게 영혼을 영접해 주는데 특별히 예수님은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정말 사랑하고 네가 테스트를 성공하고 네가 정말 여기서 잘했다 하는 사람한테는 누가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뭐 해주려고? 입 맞춰주려고. 우리가 빡빡 늙었고 우리가 막 이빨이 빠지고 그래도 예수님은 뭐예요? 그걸 보지 않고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네가 정말 나를 경외하는구나. 그 사람한테, 스데반한테 예수님이 쓰신 이유는 바로 뭐예요? 입 맞춰주기 위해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 알아서 입을 맞춰줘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천국으로 가는데 원로 제일 예수님이 좋아하는 지성소에서 깨어나게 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생각지도 않은 얘기가 자꾸 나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골은 시험에서 합격받아가지고 어디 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입을 맞춰서 지성소 가는 것이 우리의 가장 골이에요. 나는 이걸 듣고 내 목표가 완전히 바꿔졌어요. 주님, 저는 제가 죽을 때, 내가 만약 천국에 갈 때 예수님의 입을 맞추고 가기를 원합니다. 그거 이외에는 다른 것이 생각이 안 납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열심으로 우리는 주님을 섬기고 떨며 기뻐하며 주님의 입을 맞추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그 기쁨을 나누시고 우리에게 다 모든 것을 해주시기 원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친밀한 자에게 있으며 우리를 동무라고 해주세요. 동무, 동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친밀하게 해주시고 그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동무라고 부르는 거예요. 누구와 같이? 아브라함 같이. 아브라함을 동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비밀을 좀 가지고 있는데 언제 예수님이 오실까? 뭐 예수님이 뭐 우리를 위해서 뭐 좋은 일, 막 우리한테 비밀이 있어요. 근데 그 비밀을 선지자한테, 동무에게 말해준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비밀을 주는 거예요. 우리에게 알려주신 건 알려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런 친구처럼 우리 주님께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아버지다 이렇게 권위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를 아주 낮춰서 친구와 같이 기쁨으로 해주는 거예요. 그 이 경외라는 것이 그렇게 우리들한테 좋은 거예요. 이 경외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만 드려야 되는 경외인데 이 경외를 누구한테 하라겠어요? 왕한테도 해라. 또 높은 분한테도 해라. 그리고 또 가정에서 누구한테 해라?
남편에게도 해라. 에베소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하듯이 남편에게도 경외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경외하라고 하는 것은 경외의 대상을 굉장히 기뻐하겠지만은 하나님은 뭐 하시려고? 시험하시는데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아내가 남편을 경외하라고 했는데 경외하면은 누구한테 복 주는 거예요? 남편에게도 당연히 복을 주겠지만은 누구에게 복 주는 거예요?
믿는 남자.
아내에게 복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아내한테 물어볼게요. 당신 나랑 같이 결혼해서 좋아요? 나빠요?
좋죠.
좋아요? 응. 그러면 내가 살면서 뭐 불만이 없이 그냥 다 좋아요?
많죠.
뭐가 많아요?
그냥 덮어줘요.
좋은 게 많아요? 뭐가 많아요?
좋은 게 많아요.
<laughs> 내가 물어보니까 그렇지 많죠. 이것이 말뜻이 좋지 않다는 것도 많다. 이것을 지금 이제 내가 느낌에 그랬어요. 좋지 않은 것이 많아요. 제 아내가 저랑 살면서 나는 그냥 뭐 불편 없이 잘 살고 아무 문제가 없는 줄 알았는데, 아이 나중에 한번 화가 났을 때 보니까 내가 너무 참고 살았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야, 내가 정말 아내를 사랑하기를 예수님처럼 막 그런 마음으로 해서, 특히 또 몸도 또 연약하니까 잘못하다가는 또 성질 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되도록이면 이제 하는 거예요. 어떤 마음을 드냐면 어떨 때는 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응? 와이프라고 생각 안 되고 딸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성질 내봤자 누구만 손해요? 나만 손해예요. 나도 무슨 또 다 좋아하는 일만 생기겠어요? 답답한 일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그냥 어떨 때 보면 그냥 딸이라고 생각하면은 딸이 뭐 그러는데 봐줘야지 그러면서 그냥 다 했는데, 그렇게 나는 마음을 다한 것보다 내가 조금 양보한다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예요? 불만이 있더라고요. 불만. 이런 이제 이게 큰 이게 얘기하니까 뭐 좋다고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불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이런 것도 이렇게 불만이 있는데 조금 똑똑한 여자분들 만나면은 얼마나 불만이 많겠어요. 아, 뭐 나보다 돈도 못 벌어. 나보다 뭐 능력도 없어. 나보다 뭐 부지런하지도 않아. 이러면은 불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 했어요? 경외하라. 경외는 불만 자체가 그건 없애야 돼. 무조건 땅도 없애야 돼. 무조건 예수님처럼 우리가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누가 좋다? 여기 이 세상은 우리는 뭐라 했어요? 아까 전에 시험이라 했어요. 시험. 이 세상은 우리는 뭐예요? 이게 학교라고 했어요.
학교가 뭐가 있어요? 시험이 있는 거예요. 시험. 테스트가 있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뭐 잘 먹고 잘 살고 뭐 명예롭고 뭐 이런 것은 벌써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미흡하다는 거예요. 뭐 친구들한테 뭐 보통 여자들한테 잘 보이려고 뭐 헤어스타일 잘하고 이것도 좋지만은 이 자체가 틀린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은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걸 그냥 싹 바꿔야 돼요. 싹 버려야 돼요. 뭐 때문에? 하나님의 상급을 위해서 나는 경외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네가 아무리 코주부처럼 술을 처먹고 코주부가 돼가지고 별짓을 해도 나는 내 할 일만 하는 것이 중요한 거지. 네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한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는 우리가 우리 마음이 어떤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꽉 고집 이게 딱 이게 픽스를 해놔야 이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편하고 기쁘고. 그럼 그거 안다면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평생 죽을 때까지 테스트하는 거예요. 평생 죽을 때까지 그 일을 우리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좋은 말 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이 뭐예요? 남편에게도 경외하고 그냥 그런 마음을 가진다는 거예요. 이게 여자들만 손해본 것 같은데 잠시만 그 하나님 말씀은 그냥 그렇게 말씀이에요. 어쩔 수 없지. 나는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여자들 뭐 그냥 막 조종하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여자들도 편하고 좋은 거예요. 좀 내가 좀 오버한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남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볼 때 여자분들은 하나님도 경외하지만 누구도 경외해야 돼요? 남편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때 이런 예쁜 마누라가 나한테 있는데 왜 사랑을 안 하겠어요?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남편을 경외했기 때문에 사랑해 준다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늘 대화를 해봐야 돼요. 근데 내가 참 나도 더 구체적으로 사랑해야 되겠구나 이걸 내가 느꼈어요. 더 이걸 어제 얘기했고 그렇게 똑같은 얘기를 자꾸 들으면은 짜증이 나요. 그냥 다 아는데. 근데 남자하고 여자하고 구조가 남자는 얘기하는 걸 별로 싫어해요. 그냥 조용하게 있는 걸 좋아해요. 근데 여자들은 얘기하고 듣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똑같은 얘기도 재밌게 얘기를 하고 재밌게 또 듣기를 원하는데 남자는 그 싫어하게 아유 말 그만하고. 네, 그런 생각이 들어가더라고. 야, 그걸 내가 더 말도 잘 들어줘야 되겠구나. <laughs> 더 말도 잘 들어줘야 되겠구나. 또 세밀하게 다 듣고 감정으로 아 그랬냐고 이렇게 고개를 끄덕여 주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어제 내가 좋은 걸 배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뇨? 시편 25편 그 택할 길을 저에게 가르치시다. 우리가 정말 살다 보면은 할 일이 많아요. 그냥 목회자들은 무슨 택할 일이 많아요. 무슨 뭐 프로그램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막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돈을 벌까 하고 막 여러 가지 걸 생각을 하고 어떤 것이 돈 번다면은 데이터를 내가지고 그걸 하고 어떻게 돈을 투자해야 되고 할 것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택할 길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은 해놓고 보면은 돈 벌 것 같은데 돈이 안 벌어지고 해놓을 것 같으면은 프로그램이 좋아가지고 다 좋은 것 같은데 안 될 경우가 많아요. 근데 너에 맞는 일, 네가 정말 꼭 해야 될 일을 택할 길을 다 보여주시니까 인생이 복잡하지가 않아요. 힘들지가 않아요. 그냥 아니면 쉬어. 그러면 쉼 속에서 우리 주님하고 교제하면서 사는 거예요. 뭐 이게 크게 성공 안 된다 하더라도 택할 길을 준 것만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어떤 사람에게 주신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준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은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고 했어요. 잠언의 2장에 보니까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시며 정직한 자를 위하여 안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공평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 성도의 길을 보존하려 하시니 그런즉 네가 공의와 공평과 정직 곧 모든 선할 길을 깨닫게 된다고 했어요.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선한 길을 깨닫게 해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우리 머리로 그냥 좋은 것만 골라서 해야 되겠다고 하지만 해놓고 보면은 안 되는 경우가 많고 시간만 낭비하고 바쁘기만 바쁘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깨닫게 해준다는 거예요. 깨닫게 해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정말 섬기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서 떨림이 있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입맞출 때 하나님은 경외하는 자라고 우리 속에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인생이 그래서 감사가 있는 거예요. 큰 집이 아니더라도 적은 쪽에 살더라도 깨닫는 마음이 있으면 얼마나 우리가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라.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우리는요, 우리 인간 살면서 얼마나 이 악한 이 귀신들이 우리를 괴롭힌지 모르고 알게 모르게 지어놓고 보면 어머 당했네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 그물에서 벗어나게 해주니까 우리가 뭐예요? 평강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자녀에게도 뭐가 있는 거예요? 피난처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 자녀가 잘 되도록 해주는 게 누구 덕이에요? 부모님이 하나님을 경외하면 자녀가 잘 되는 거예요. 뭐해라 뭐해라 말할 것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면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피난처가 되게 해준다. 내가 좋아하는 구절이지만 하나님을 겸손하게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입니다. 재물도 주고 영광도 주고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생명을 주신다. 생명은 우리는 저 천국에서도 영원토록 우리에게 계속 없어지지 않은 생명을 우리 속에 주십니다. 어떤 사람은 1년짜리 생명이 있고 어떤 사람은 10년짜리 생명이 있고 어떤 사람은 100년짜리 생명이 있고 어떤 사람은 1000년짜리 생명이 있어요. 생명의 힘을 자꾸 길러야 돼요. 생명도 겨우 구원받는 생명이 있는가 하면 이 생명이 구원을 넘어서 강건한 생명이 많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여러분 성경을 찾아서 하나님, 나는 경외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우리 자신, 우리 마음, 우리 생각, 하나님 경외로 확 못을 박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께서는 정말 낮은 자리로 오셔서 우리하고 그 참 동급으로 하나님 낮춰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보여주시려고 오신 주님, 우리도 누구에게든지 내 잘난 척 잘하는 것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낮아져서 낮아져서 그들과 함께 하나님 더 섬기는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도 섬기고 이웃도 섬기고 하나님 그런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겸손한 마음으로 늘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형제의 죄를 용서하여. 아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일만 만들고 문제만 만들지만 우리 주님은 그래도 웃으면서도 다 해결해 주시고 뒤처리해 주시고 우리에게 먹여주시고 채워주시고 입혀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수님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 이제 제목 가겠습니다. 기도 제목 바로 갑시다. 예. 바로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 갑시다. 예, 첫 번째 넘어갑시다.